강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쇼미더머니 하는 시간인가요? 아, 팬텀싱어 2 보고 오신다고? 벌써 그리워요? 그러면 그럴 때, 그리울 때 부르는 노래가 있죠. 그리워해요, 그리워해요, 그리워해요. 네, 이런 건데, 네, 이런 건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, 오늘 막 되게 빨리 많이 들어오신다. 시즌 1 아직도 돌려보고 있어요. 저도 가끔 돌려보고 그래요. 네. <laughs> 권석영, 뭐? <laughs> 왜 또, 저 동신이 형이라고 부르는, 쓴 것만 봐도 이렇게 웃기냐? <laughs> 불금이라서. 아하. 급소? 금소? <laughs> 네, 제가 던질 수 없다던 그 모자인데요. 이게 바로 금속 캡이라고요. 아주, 아주 신박한 디자인과 아주 다크 골드, 아주 언밸런스, 그리고 언밸런스 속에 불균형 속의 균형, 아름다움 속에 추함, 추함 속의 아름다움이 아주 잘 드러난 그런 디자인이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네요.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 오늘? 권석영이 들어오니까 괜히 웃겨졌어요. 던져주세요. 알았어요. 자, 던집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빨리 받는 거예요. 자, 갑니다. 호호호. 받았어요? 못 받았구나. 아이고. 여러분 어떻게 지내세요? 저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. 이게 전화통화도 아니고. 저는 열심히 오늘도 연습, 녹음 하고 있고요. 그러고 있죠. 예, 제가 머리가 좀 많이 길었습니다. 좀 보기 좀 역겨웠나요? 죄송합니다. 너무 역겹진 않았죠? <laughs> 심심하게 지내요, 곰배곰배님. 왜 심심하게 지내요?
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너무 안 해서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네, 안녕하세요. 저도 많이 보고 싶었어요. 네, 요새, <laughs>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서경아, 전화하지 마. 전화하지 마라. 하지 말라고 했어, 형이. 하지 마. 나 지금 인스타 라이브 잠깐 쉬는 시간에 킨 거기 때문에 다시 가야 돼. 그래서 하지 마. 너 목소리 안 듣고 싶어. <laughs> <clears throat> 다들 제 모자에 대해서 칭찬들을 많이 해주시네요. 많이 끊기나요, 지금? 많이 끊기나요, 지금? 많이 끊겨요? 저희 사이가 굉장히 사이코죠. 싸이가. <laughs> 농담이고요. 저희는 뭐 언제나 늘 그랬듯 흉스프레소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. 저는 지금 연습실에 있고요. 지금 공연 연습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Over the crossover. 여러분을 찾아가는 Over the crossover. 그렇죠. 석영아, 너 뭐해 지금? 너 어디니? 너 어디야? 아, 라단사를 부르나 안 부르나요? 라단사를 한다면 오시고 싶나요? 아니면 라단사 안 하면 모르시냐고요? 못 오시나요? <laughs> 아, 저 패션 피플 여러분이 평가해 주십시오. 오늘 석영이가 전화통화에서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, 제가 굉장히 옷을 촌스럽게 입는다고 굉장히 저의 패션에 대해서 걱정을 하던데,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, 여러분. 저는 굉장히 캐릭터를 잘 표현하는 어떤 뭐랄까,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셔츠도 제가 굉장히 아끼는 셔츠거든요. 아주 아주 괜찮은 뭔가 모던한 그런 후질근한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. 아, 오늘 오버 더 크로스오버 예대 터졌어요. 예대? 서울 예대? 예술대학교? 아니, 하와이안 셔츠, 아니, 하와이안 그런 트로피카 그런 동남아 뭐 이렇게 열대 여름이니까 그런 쪽 의상이 뭐가 이상하지? 나는 멋있는데 여기 뭐 야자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. 아, 일시적. 저는 뭐 그냥 여러분, 저는 열심히 그냥 들고 있을 뿐입니다. 아, 버퍼링. 혹시 바지 찢어졌어. 보이시나요, 여러분? 다시 잘? 이제 좀 빨라요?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네, 편하게. 지금 잘 들려요? 반응도, 아, 그러니까 속도도 괜찮나요? 지금 이 하트를 지금 권석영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막 빨리 막 누르고 있는 건가요? <laughs> 아, 제가 요새 자전거를 좀 타는데 제가 보니까 자전거를 탔다가 조금 바지가 찢어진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서경아, <laughs> 서경아 여기서 <laughs> 서경아 여기서 채팅하지 말고 나가. <laughs> 아, 정말. 아하. 아, 흉스프레소 팬스타그램님. 아이고, 영상들과 사진들 감사히 잘 보고 있는데요. 아, 일라 다시 보기 꼭 해드릴게요. 제가 저를 보고 싶다는데, 제가 제 얼굴을 돈 받고 보여드리겠습니까? <laughs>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시고 계시는지요?
여러분, 이제 제가 쉴 만큼 쉬어서 이제 선생님들도 오셨고 해서 다시 또 소리 지르러 가야 됩니다. 이번에 Over the Crossover 공연이 굉장히 어떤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수 있는 면모를 좀 귀띔해드리자면은 뭐랄까, 굉장히 하모니에 초점을 좀 맞추는 부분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인터뷰 때도 말씀드렸듯이 뭐 새로운 모습들도 뭐 보셨겠지만 제가 또 얼마나 더 새로워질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 전에 팬텀싱어 프로그램을 통해서나 방송을 통해서나 공연을 통해서나 보셨던 어떤 그런 컨셉이 모두 있되 거기에 또 재미있는 요소들 그리고 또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많이 저희가 연구를 해서 또 하늘 ENT 또 기획사에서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해서 성대하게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물론 부족한 점이 만족스럽지 못하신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요. 이제 딱 첫 크로스오버 공연의 어떤 첫 스타트를 포르테 디 꽈트로가 잘 끊어주었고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또 저희들의 노력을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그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마음 푹 놓으시고 그냥 즐겁게 음악 감상하시고 또 뛸 때 뛰고 앉을 때 앉고 그러려고 그냥 그러기 위해서 오셨다가 집에 조심히 다시 사고 없이 돌아가시면 되는 겁니다. 권석영 씨가 이번 콘서트 때 Windmill에서 토마스 headspin까지 해주세요. 제가 중학교 때는 했죠. 중학생 때는 그렇게까지 할 수 있었는데 지금 사실 요새 windmill도 벅차거든요. <laughs> 요새 windmill도 벅차서 뭐 내년이 됐든 뭐 내후년이 됐든 30년 후가 됐든 언젠가 흉스프레소 콘서트를 하게 되면은 제가 그때 단체로 저희가 권석영을 windmill을 시키는 그런 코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인간돈지 어떻게 알았어요, 다? <laughs> 브금 죽인다. <laughs> 자, 알겠습니다, 여러분. 이상 여기까지 여러분의 테너, 여러분의 동신, 흑서 테너 이동신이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피스!